매년 생산되는 옷 천오백억 개, 같은 해 버려지는 옷 구천이백만 톤. 이 버려진 옷이 재활용되는 비율 십삼 퍼센트. 옷은 그렇게 잠시 입혀지고 버려져야만 하는 걸까? 계속 입고 싶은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 빈티지 창고에 모인 패션 디자이너 다섯 팀. 수많은 구제 옷들이 쌓여있는 이 창고에서 디자이너들이 옷을 직접 골라 이십사 시간 동안 각자의 스타일로 버려진 옷 되살리기에 도전합니다. LG트롬 스타일러 스타일 리바이벌 프로젝트.
야, 이거 우리 쓰면 안 돼? 완전 팔십 년대. 핏 좀 바꿔서 요즘 약간 드레스처럼?
얘를 좀 붙여갖고 와이드 팬츠로 만들어 보려고.
남의 거 봐줄 시간 없어.
보세요.
냄새 진짜 많이 난다.
뭐야?
아, 진짜?
아빠.
어우, 나 기침 난다.
이렇게 하면 어때요? 반반?
어?
외면받던 패턴들로 러블리한 스타일을 만들어 볼 거예요.
익숙한 소재도 핏과 실루엣에 따라 새로워진다는 걸 보여드릴게요.
저는 유행했던 스타일에서 유니크함을 찾아요. 아, 냄새.
저는 스타일을 믹스 매치해서 패션의 경계를 허물어 보려고요.
해체와 재조합을 통해 익숙한 걸 새롭게 만들어 볼게요. 요즘 같은 시대에 살균은 기본이죠.
패션 디자이너 다섯 팀과 LG트롬 스타일러, 그 결과물을 지금 공개합니다.
버려진 옷들이 디자이너들의 손에서 다시 살아난 것처럼 옷장 속 오래되고 유행 지난 옷들을 꺼내 여러분의 느낌대로 스타일링해서 입어보세요. LG TROMM 스타일러와 함께라면 오래된 옷들도 건강하고 깔끔하게 입을 수 있으니까요. LG 트롬 스타일러 오브제컬렉션.